질서적으로 좀 혼잡하거나 이런 건 없을까요? 그래도 뭔가
너무 외- 외래를 오래 기다리거나
그렇죠. 네.
아, 그렇죠.
뭐.
그러니까 이게 그 어떤 병에 따라서 기다리고 안 기다리고가 많이 차이가 나요.
그런 말이죠. 음. 음.
그러니까 외- 음, 외상외과, 그러니까 제 trauma surgery, 우리 trauma center가 너무 잘 돼 있고, 그런 그런 모든 것은 너무 잘 돼 있고, 그다음에 뭐 heart attack, 뭐 뇌 저기 stroke, 그리고 모든 cancer 이런 거는 pathway가 엄청 잘 돼 있어요.
음. 음.
제가 이거를 아까부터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어. 네, 이거 계속 준비하셨는데 <laughs> 설명을 좀 해주시면.
예, 그러니까 이게 cancer cancer pathway라고 하는데요.
네. 네, 조금 올려주세요.
Cancer pathway라고 하는데요.
네. 음.
여기 cancer pathway가 주치의한테 내가 증상을 가지고 갔을 때부터 이 삼 차 병원 어, 교수님한테 보일 때까지 이 주 안에 볼 수 있고요.
음. 음. 네.
그러고 나서 여기서 어, 모든 진료가 아니 모든 investigation, investigation이 끝날 때까지가 거의 이 주 또 그다음에 당신은 암이 있으니까 수술을 하겠습니다라고 했을 때부터 수술할 때까지가 한 달 안에 다 이게 이루어지니까 여기서 처음부터 끝까지 두 달 안에 모든 게 끝나요.
네. 네. 음. 선생님, 두 달 안에 끝난다는 거 어떻게 보세요? 저희는 좀 긴 편일까요? 어떨까요?
네, 그 뭐 이게 사실 증상이 시작되고부터 이제 치료까지라고 이게 이게 퍼스트 트리트먼트라 하면 수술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우리, 네.
아니면 어떤 그러니까 메인 치료를 말씀하시는 거죠?
아요, 어머, 아, 어떤 것인지 first treatment이죠. 그렇죠. 메인 치료.
예.
음,
Investigation 말고 치료.
네, 네, 네. 일단 우리나라에서는 이 정도 걸릴 거다 그러면 일단 환자분들이 다른 좀 더 빨리
네.
맞아요.
되는 병원으로
맞아요.
네.
우리 한, 네.
이제 가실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음,
네,
그건, 근데 가실 수 있는 옵션이 있잖아요.
음.
한국 환자들은,
네, 네, 네.
네. 어떤 옵션으로?
한국 환자들은 마음대로 쇼핑을 할 수가 있어요.
네, 맞아요. 음.
병원마다 이 병원 갔다 제가 <laughs> 여기서 한국에서 제가 고대병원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데 어, 다학제라는 곳에서
네. 음,
음.
환자가 이제 벌써 이제 퍼진 암 환자들을 보게 돼요. 그럼 거기서 여러 파트 환, 선생님들이랑 같이 이렇게 그 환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그 리스트가 와요.
네.
이 환자가 어느 병원에서 맨 처음에 씨티를 찍고 어느 병원에서 어, 항암을 하고 어느 병원에서 수술을 하고 또 다른 병 이게 병원 이름들이 그러고 나서 우리한테 오는 거예요.
음. 네, 그렇죠. 저의 일반적인 부분이에요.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이거를 다 환자 마음대로.
음,
그러면 그 있던 한 곳 한 곳마다 다 씨티를 찍었을 거고 엠알아이를 찍었을 거고 이게 다 세금으로 나가는 돈이잖아요.
음, 네.
그리고 환자는 조금 내고 한국에서는.
음,
<laughs> 그러니까 이게 효율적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음,
이게 빨리빨리는 환자한테는 좋은데 효율적이지 않고 사실 대장암 같은 경우에는 한 오 년 정도 이게 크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 기다리면서 안 죽어요.
음, 음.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런 생각 못 하거든요. 일단 내가 압니다.
위암도 그렇고 <laughs> 위암도 그렇고.
그러면 너무 좀 조급하기 때문에 최대한.
그리고 우리 영국 환자들은 여기에 크리스마스 꼈잖아요.
음,
그럼 크리스마스 보내고 온다고 그러고요.
네.
이게 좀 이 국민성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이거는 암이고 탈장 아니면 단 담소암, 음, 담석,
음. 그렇죠. 급한 것들. 네.
담석.
음, 네.
담석 같은 거는 <laughs> 음, 십팔 주까지 기다릴 수가 있어요.
음.
십팔 주요.
예, 여기서 여기까지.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요?
네.
사
<laughs>
근데
개월까지.
아, 네.
근데 그게 맥시멈이고요. 대부분 그 전에 보지만 어, 한국에선 내일 볼 수가 있잖아요.
음, 음. 그런데 이거 아까 처음에 이제 선생님께서 왠지 그렇게 오래 걸려서 아, 아파서 더 크게 할 수 있다.
내가 있는데. 네, 근데 탈장이 안 막혔으면 안 죽거든요.
이런 것도
그리고 담석도 이게 어, cholecystitis로 진행돼가지고 입원을 하면 emergency로 입원하면 당연히 우리가 보고요.
음, 음, 음,
그렇지만 그냥 돌은 population의 삼분의 일은 돌을 가지고 다녀요.
네.
그냥 케이크만 안 먹으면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고 케이크 드시지 마시고 너무 밀키한 거 뭐 드시지 마시고 그렇게 해가지고 사 개월 기다리는 거죠.
음, 네.
네. 근데 뭐 하여튼 뭐 여러 가지로 이제 장점도 있지만
네.
예.
제, 제 생각에는 좀 뭐 모든 뭐 benign 아주 그
네.
음, 음.
심하지 않은 질환에 있어서도 이렇게 뭐 증상이 전혀 없는 경우도 있지만 좀
음,
그쵸.
부분적으로 좀 왔다
네.
네.
갔다 하면서 좀 불편하신 경우들도 있어서
그쵸. 그쵸.
음,
조금 사 개월은 조금 길, 긴 측면이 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길기는 해요. 그 있고 이, 있는데 그러니까 사 개월이 맥시멈, 나라에서 정한 사 개월이
네.
음,
맥시멈이고요. 그 전에 대부분 다 보게 되고
네.
음.
그거를 짧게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지만 사 개월을 안 지나게끔 나라에서 여기까지 거기서는 안 된다라고 해- 하지만 불쌍한 환자들도 있어요.
음, 음.
제가 생각해도 탈장 때문에 그렇게 기다려야 된다는.
네. 그런 부분들이 좀 단점이 있는 것 같고.
예. 예.